가수 이찬원의 첫 자작곡 팬송 참 좋은 날이 더트롯쇼 4월 넷째 주 1위에 등극했습니다. 4월 18일 SBS 필에서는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트롯 차트쇼 더 트롯쇼를 통해 4월 둘째 주 1위를 선정했습니다. 순위는 음원 30%, 시청자 선호도 30%, 방송 점수 20%와 사전투표 20%를 합산한 사전 점수 100%를 통해 1위 후보를 결정한 뒤 1위 후보 3팀 중 생방송 중 실시간 투표 20%를 합산해 영광의 1위를 선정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. 이날 진행된 실시간 투표에서 이찬원의 참 좋은 날은 실시간 투표 2000점을 받았고 이를 포함한 총점이 총 8023점이 되어 차트 1위에 등극했습니다. 앞서 지난해 12월 9일 이찬원은 그의 첫 자작곡 팬송 참 좋은 날을 발매했습니다. 발매 당시 이 곡은 12월 가온 다운로드 차트 1위, 12월 벨소리 차트 2위, BGM 차트 5위를 차지할 정도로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. 또한 이찬원 공식 유튜브 채널 이찬원에 공개된 참 좋은 날 음원은 2022년 4월 18일 현재 스트리밍 549만 회를 넘어설 정도로 끊임없이 사랑받고 있습니다. 예, 참 좋은 날은 이찬원과 그의 팬 찬스와의 아름다운 다짐을 상기시키며 더트롯쇼 4월 넷째 주 1위를 차지했습니다. 이로써 참 좋은 날은 더 트롯쇼를 통해 3월 둘째 주, 4월 둘째 주와 넷째 주 등 총 3회 1위에 등극했습니다. 뉴스인스타 내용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